그러니까 OECD 국가 중에서 경제 규모가 큰 국가에 또 거기에 국가 채무가 큰 나라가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통합을 하다 보니까 착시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. 알고 계시죠?
저는 동의 못하겠습니다.
동의 못하는 게 아니라 팩트입니다.
아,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. 통계라고 하는 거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죠. 가공할 수 있는데, 예, 아, <laughs> 저는 이런 방식의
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OECD에서 나온 숫자입니다. OECD에서 나온 숫자인데 앞서 돌아가 보시죠. 대권을 꿈꾸는 이재명 지사께서는 평균 팔십 퍼센트라고 하지 마시고요. 아, 저 평균 백십 퍼센트 하지 마시고 토탈로는 백십이다. 그러나 평균은 팔십이다. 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알고 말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동의하지 못하겠다 이런 말씀은 OECD에서 나온 팩트이기 때문에 그 말씀은 적절치 않다고 봐요.
통합에 백십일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?
아, 그러니까 아까 평균이 백십이라고 그랬잖아요. 평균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지사님, 아니 지사님, 이거는 지사님이 동의하고 안 하고가 아니고요.
아니, 그, 그, 네, 통계, 네, 네,
이거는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게 추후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. 그거는 이해를 하시고 갔으면 좋겠어요.
네.
아니요, 지금 저.
통계라고 하는 것은 입장에 따라서 얼마든지 가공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통계죠. 팩트가 아닙니다. 그 의견에 가깝습니다.